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에니어그램 가슴형 중에서 이제 4번 유형의 제가 기본적인 특징들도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일하는 방식도 제가 설명드렸고, 또 오늘은 소통 방식을 조금 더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소통 방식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외향적인, 내향적인, 그리고 순응형 이 세 유형으로 한번 나눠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니어그램에서는 3번, 7번, 8번 이분들이 좀 외향적인 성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외향적이라는 거는 어떤 소통 방식인가요? 네, 직접 대면에서 말하는 것, 그리고 전화 같은 거, 통화하는 것, 네, 이런 것들을 선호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4번, 5번, 9번 같은 경우에 내향적인 성향이 많거든요. 내향적이라는 것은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고 전화하는 방식보다는 카톡이나 문자, 이메일 이런 것들, 문서 이런 것들로 소통하는 것을 선호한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드릴 그 4번이 내향적인 성향에 들어가니까요. 기본적으로 소통 방식은 문자나 카톡, 이메일 이런 어떤 방식을 선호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걸 이해해 준다면 4번 유형분들과 일을 할 때 조금 더 존중해주고 배려하는 그런 행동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 이제 1번, 2번, 6번 같은 경우는 이제 순응형이라고 해서 외향적인 것과 내향적인 것을 오가는 성향들이 있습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기보다는 그런 상황과 분위기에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4번 유형분들은 첫 번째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특징은 내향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직접적인 소통보다는 간접적인 소통을 이분들이 선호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같이 일하는 분들 입장에서 조금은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 글과 어떤 문자나 메시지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4번 유형분들의 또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이 감정 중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 감수성이 예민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소위 라포 형성에 있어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유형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분들에게 어떤 업무적인 이야기를 함에 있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유연한 방식이 더 이분들을 이렇게 마음을 오픈시키고 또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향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그 업무 스타일이 간접적인 소통 방식을 좀 선호한다. 그리고 사람들과 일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업무도 있고 사람도 있을 텐데 두 가지를 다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업무로 바로 들어가는 본론 위주, 핵심 위주의 어떤 소통 방식도 필요하겠지만 이분들과는 그런 업무 외에 일상, 어떤 일, 어떤 삶에 대한 이런 얘기들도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번분들은 자기가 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데 있어서 자기만의 독특한 아이디어와 생각들, 의견 이런 것들을 존중받으면 굉장히 기뻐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존중해 주는 것, 그 생각을 존중해 주는 것, 이런 것들도 4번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소통할 때 4번 입장에서 고민이 자기의 그런 그 감정 기복 때문이거든요. 어떤 공사를 잘 구분하지 못하고 자기의 감정에 잘 빠지는 이런 것들 때문에 고민을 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런 쪽의 고민에 대한 부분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도 그런 것들이 보일 때 너무 예민하게 똑같이 반응하기보다는 조금 또 생각이 좀 많아지고 지금 약간 감수성이 예민해졌구나 이렇게 바라봐 준다면 조금 시간이 흘러서 다시 어떤 좋은 에너지 상태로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감수성 예민한 분들은 이제 지금 생각이 많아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럴 때 뭔가 자꾸 종용하고 어떤 행동을 자꾸 촉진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잠깐 머물러주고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주는 것이 이분들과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공감을 잘 형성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4번 분을 어떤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로 이성 친구로서 교제할 때 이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 수 있을 겁니다. 감수성이 풍부하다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감정 기복이 심하다라는 것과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좀 속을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쉽게 접근하기가 좀 어렵고 대화를 끌어가는 것도 쉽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좀 공부가 좀 필요한 분들입니다. 4번 유형 자체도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지만 특히 다른 유형 입장에서도 이 4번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는 것이 배려하는 거고 존중하는 것인지를 함께 공부할 필요가 있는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4번 분들 일할 때 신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그 신뢰라는 것이 아무래도 자기 생각과 의견 존중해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신뢰가 형성될 때 적극적으로 자기도 나서서 일을 하려고 하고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런데 이제 다른 유형 입장에서 봤을 때 좀 4번 유형의 그런 좀 이해하기 힘든 말과 행동이 나왔을 때 너무 이제 한 번에 무시한다든가 그런 경향들을 이렇게 보였을 때에는 위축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마음이 닫히는 순간 4번 입장에서는 타인과 교류하고 소통하는 데 있어서 큰 장벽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서로 쌍방이 존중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4번 분들 좀 예민할 수 있고 복잡할 수 있다. 하지만 조금 시간을 두고 보면 이분들이 그런 것들을 잘 극복해낸다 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통할 때 첫 번째, 내향적인 분들이니까 간접 소통을 선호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 일과 사람을 중요하게 다 생각하기 때문에 업무적으로만 너무 접근하는 것을 조금 유의해주면 도움이 된다. 그리고 세 번째, 감수성이 풍부하고 감정의 기복이 있기 때문에 생각이 많은 유형일 수 있어서 조금 기다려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소통할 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4번 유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고 찾아오시면 제가 그분에 맞게 이해시켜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유형의 소통하는 방식, 여기까지 진행했고요. 제가 오프라인 상에서 에니어그램 강의와 그리고 심화과정 등을 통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에니어그램을 함께 공부하는 그런 모임들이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은 저와 함께 성향 공부도, 성격 공부도 하고 자기이해, 타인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자기답게 즐겁게 행복하게 삶을 꾸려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